여기에 참석하신 분들은 영적인 특전사요, 해병대요, 하나님 나라에 멋지게 쓰시는 분들만 이 자리에 오신 줄 믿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총회 우리 강남노회 이렇게 설립이 된 것을 무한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지배자들은 많지만 지도자가 나와야 되는 거죠. 지도자는 그야말로 영적 지도자들은 살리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존경하는 우리 교수님 메시지가 참 은혜가 됐습니다. 한 영혼 살리면 그 한 영혼이 또 한 영혼 살리는 거죠. 여러분들은 다 지역교회를 섬기는 지도자들이고 한국교회를 이끌어가는 영적인 리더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세상 사람보다 정신력이 100배나 더 강해야 되고 또 마인드가 열려 있어야 되는 거죠. 더더군다나 우리 강남노회 이제 노회장님, 참 많은 분들이 온건각지에서 이렇게 오기도 힘든데 <laughs> 많이 오셨습니다. 옆에 분에게 인사합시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교단이 이제 계속 성장함에 있어서 우리 강남노회가 큰 역할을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임원 되시는 분들이 하나가 되어서 우리 한국교회에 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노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단만 아니라면 한 덩어리가 돼야 되죠. 교단 교파를 떠나서 우리는 예수의 가족입니다. 예수의 생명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근성이 나와야 되는 거죠. 사랑이 여러분의 있기를 바라고 또 우리 강남노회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성원을 보내고 또 지역에서 또 우리 한국교회에서 정말 등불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지도로 편달을 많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조병호 노회장님 쪽으로 앞으로 좀 나오셔서 우리 큰 박수로 우리 축복합니다. 네. 과거에 우리 박정희 대통령 키가 작았어요. 노 대통령도 키가 작았습니다. 네? 근데 우리 합동총회 조병호 노회장님도 키가 작아요. 그러면 작은 고추가 매운 거예요. 큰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오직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지역과 민족과 유럽과 전 세계를 우리가 복음화시키는 일에 복음의 증인이 되십시다. 그럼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어요. 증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주인이 바뀌어야 됩니다. 주인이. 우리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주인 되어서 뭘 해보려고 하니까 목회도요 힘들어진 거죠. 내가 주인이 아닌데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신데 왕이신데 그분이 나를 쓰시기 위해서 콜링하셨는데 내가 주인으로 예수님 제끼고 내가 해보려고 하니까 실망이 되고 낙심이 되고 자존심이 되는 거죠. 우리 강남노회는 예수님이 주인입니다. 우리 합동총회도 예수님이 주인입니다. 우리 신학대학원도 예수님이 주인이에요. 학교를 하려고 하니까 여기저기서요 다 도와주겠다는 거예요. 예? 우리 합동총회를 지켜봤더니 살아있다는 거예요, 정신이. 또 원주의 큰 교회 목사님이 나를 불렀어요, 주일날. 다 쓰라는 거예요. 나는 가진 거 돈밖에 없으니까 강영준 목사님 하는 거 보니까 멋지게 하는데 한번 큰일 하라고 자기 돈을 주겠다는 거야. 박수 쳐야지요, 그러면. 거기뿐만 아니에요, 지금. 거기뿐만 아니라 여러 군데서 지금 하나님 후학들을 키우겠다고 하니까 도와주겠다는 거예요. 인재들을 키우겠다고 하니까 무조건 도와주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내가 작은 일에 수고하면 예수님이 역사합니다.
예수님이 역사하십니다.
예수님만 역사하시면 되는 거예요. 강남노회가 예수님만 역사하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 임원들이 역사하려고 하면 안 돼. 임원들은 심부름꾼이에요. 심부름꾼. 심부름하고 섬기는 마음을 가지고
아멘, 아멘.
충성하고 신실하고 정직하고 올바르게 이 노회가 성장한다면요 한국교회 귀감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존경하는 분들만 다 오셨어. 또 이렇게 황우정 교수님 참 유튜브로 제가 은혜를 많이 받고 있었어요. 네, 우리 장영 교수님 지난번에 우리 개강예배 때 오셔서 이렇게 촬영도 해주시고 우리 교수님으로 이렇게 모시게 됐는데, 좋은 분들과 함께 우리가 사역을 감당한다면 얼마나 좋은 일이겠습니까? 트러블가 없이 우리가 한 가족처럼 아껴주고 배려하고 같이 디딤돌 역할을 감당한다면 영적인 멋진 작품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고 섬기겠습니다. 지켜봐주고 우리 강남노회가 잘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지도 편달해 주시고, 제가 또 가장 존경하는 우리 증경총회장님, 이 총회를 위해서요 늘 금식하시면서 불철주야 철야기도 하시면서 총회 한번 살려보려고요 동분서주 하시는 거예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총회. 감사합니다.
그 외에도 이름을 거론할 수 없지만 우리 총회가 있기까지 여러분의 노고와 수고, 여러분의 헌신, 여러분의 사랑, 이것 때문에 저는 잊지를 못하고 잠을 못 자요. 더 잘해야 되겠다. 더 성실하게 총회를 살려야 되겠다. 더 노회도 더 잘 세워 나가야 되겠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